형, 형만의 낭만을 펼쳐봐. 그 한타에서.
아연님이 이제 칼로 창을
파멸 정글 등장.
뿌르.
오렙차 예약. 아, 근데 우리 팀 걱정하지 마. 나 지금 약간 각성했어.
서렌 치자 이거.
자, 이 판 진 거 괜찮아요. 괜찮은데 뭔가 다들 자랭이나 그런 거 할 때보다 조금 더 굳어있는 거 같네.
혹시 그러면 이번 판 첫 픽 십일을 뽑아도 될까요? 어차피 들어 누우려면 제일 그렇게 하면 좀 괜찮지 않을까요? 라인도 도현이 원할 때 밀어줄 수 있긴 하거든요.
어, 그게 진짜 지금 당장 해결책이 될 만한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십일회를 했었어요.
네.
십일 회 했는데 무슨 얘기 나왔냐면은 십일 회 해가지고 뭐 노딜려, 노딜이어가지고 뭐 카이사나 뭐 좀 더 뭐 트타나 그런 원딜 했어야 됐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심지어 했었어요.
아, 그거 했는 것도 다 기억하는데 저는 약간 조금 다르게 생각하는 게 십일회를 했기에 제가 라인전에서 그렇게 어쨌든 주도를 잡아서 거기까지라도 갈 수 있지 않았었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하거든요. 거기까지도 지금 못 가니까 이게 저희도 지금 힘이 없으니까 정글을 도와줄 수 없고 초반에 힘이 있으면 같이 좀 굴려줄 수라도 있을 텐데.
푸린님이 말하는 게 어떤 얘기인지는 알겠는데 지금 애초에 전제가 다 틀렸어요. 그냥 이렇게 하면은 무슨 조합을 해도 절대 못 이겨요, bottom. 이거 민우님 솔직히 아직 부족한 거 다들 아는데 다들 알고 왜 이런 상황이 나왔는지도 솔직히 다들 알잖아. 아는 상황에서 피드백 때 이런, 이런 식으로 가면은 피드백 어차피 다 민우님 탓으로 끝날 거 피드백 하는 의미가 없잖아 이게. 그냥 다 아, 이거 민우님이 라인전 못해서 이거 그냥 bottom 라인 땡겨야 되고 민우님이 뭐 라인전 못해가지고 픽 딴 거 해야 되고 그럼 의미가 없잖아요, 피드백 하는 의미가.
죄송합니다. 멘탈 잡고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좀 힘내봅시다 진짜.
제가, 제가 너무 예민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푸린님 탓 아닌 거 알거든요. 푸린님 진짜 나 잘하는 거 알고 그러니까 조금만 더 참고 저 진짜 이거 푸린님 탓이라고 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음, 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나도 미안. 아,
네.
파이팅!
푸린님 그러면 이번 판 버티기 제가 조금 쉬운 거 bottom 해볼게요. 그러면.
네, 버티겠습니다.
음, 음.
들어놓겠습니다.
오케이. 이 판은 그래도 전 나는 웃으면서 피드백 할 수 있어. 전판 전판 같지 않기 때문에. 아, 럼블 렐 가자.
Yes. 이거 안 통한다? 말이 안 돼. 방풀이야. 이거 플레 삼에서 재앙이야 이거 럼블. 근데 이 실골따기들이 막는다? 방풀이야.
오리밴 가고, 네, 오리까지 칼밴 하시고, 사호에서, 어, top 하나 사, 살아, 살았네요?
오리아나 밴하겠습니다.
오른 말파다.
네.
그러면 오른이 조합적으로 좀 더 좋긴 하거든요. 불 끄고 오른 궁 쓰는 거.
네.
음, 음. 오른하고 원딜 뭐 할지 상대 사픽 보고 정할게요. 궁쿨 돌 때마다 죽여버리면 됩니다.
사미라 밴이면은 십일을 카이사.
어, 아니면 애쉬.
근데 바루스 하면 살기 좀 힘들걸요. 이거 카이사 하는 게 나아요. 카이사.
카이사 하겠습니다.
음, 카이사 go go.
제가 탈진
이 판은 카이사. 카이사가 오른까지 하면은 일단 조합 너무 예쁨.
이거 그 도현아
아.
이거 인베 조심.
김도현 화이팅.
님들 제가 볼 땐 이번 판이 제일 잘했음.
일단 첫 번째 판보다 두 번째 판이 나왔고 두 번째 판보다 세 번째 판이 나왔, 나왔어.
아, 공, 공텔이 자꾸.
까비.
푸린님 피드백 안 듣고 트수들이랑 싸우는데 이거 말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푸린님.
네.
푸린님 연습 시간에는 연습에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일단 오늘 세 판 다들 고생하셨고.
감독님 조금만 쉬어도 될까요?
아, 쉬어도 돼요. 당연히 당연히 돼요.
네.
당연히 돼요.
아, 근데 약간 푸린 형이 어떤 마음인지 알 것 같아. 근데 저게 딱 자맡대 일 일차라 저렇게 돼. 초회차라. 한 삼 회차 정도는 돼야 이제 어, 세상을 받아들이고 현실을 이렇게 딱 재앙이다 그런 느낌으로 했어야 되는데 열정이 너무 너무 가득하다.
사시님이 진짜 대신 말해줘가지고 제가 진짜 말하기 싫었던 게 솔직히 아까 첫 판에도 팀분이 이제 창낸다 하는데 도현이가 그랬지? 그거 왜 못 와줬냐? 그럼 그 이유를 설명하려면 압박이 없어서 라인 푸시권이 없었다고 얘기를 하지. 그럼 내가 뭐라 해요? 내가 못해서 내가 이 대일 못해가지고 서포 스킬 다 피하고 원딜 딜 해가지고 내가 그냥 이 대일 압살해가지고 원 그 딜 그 주도권을 갖고 있었어야 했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가지 못했다. 이렇게 뭐 겸손하게 얘기를 하는 게 맞나요? 그냥 도현이가 그 부분 설명해달라 해서 저는 제 입장을 설명해준 것 뿐이에요. 보-, bottom 라인에 대한 현실적인 상황을. 그리고 사신님 말이 맞아요. 사실상 bottom에 지금 답이 없어요. 이거 고친다고 고쳐질 거 아니고 라인전 안 돼요. 우리는 스크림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이 상황이 아닌 적이 없어요. 그래서 왜 늦게 오는지 이해가 아직 도현이는 안 됐으니까.
맞지.
도현이한테 우리 이런 상황에서 못 왔다. 그걸 뭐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거를. 그렇다고 도현이가 잘못했다는 건 전혀 아니에요. 저 도현이 입장이 너무 이해돼요. 얼마나 답답하겠냐 지금.
아니, 푸린 형이랑 디코 좀 할까?
bottom, 어, top은
우리 다 토크 해보자.
어.
해볼, 해볼래?
토크나 그래, 토크나 좀 하자.
어. <laughs> 괜찮아?
아, 아, 그냥 내가 오늘 너무 피곤했나봐.
괜찮아?
그냥 잘 참아왔다가 이걸 오늘 못 참고 떴네.
아니야, 형. 형. 형, 자연스러운 단계야 그거. 형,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어.
네, 음.
형은 그래도 근데 진짜 잘 참는 거야. 난 못 참았거든 저번에. 아니 근데 솔직히 그거 민우 형 잘못도 아니고 알지? 우리 잘못 아니야. 근데 상황이 우리를 이렇게 자꾸 극한으로 몰아넣는 거야 형. 우리 이 상황을 어떻게 하겠어. 그냥 받아들여야지. 형도 지금 알아. 원딜 솔직히 서포터 무조건 중요하지. 십 분 내내 아무것도 못하지. 라인 푸시하고 싶어도 푸시 못하지.
이미 졌으니까.
근데 우리 잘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진짜 아까 막판 봤을 때 이길만 했어. 음, 나, 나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
이길만 했어.
어.
솔직히 이길만 했어.
아, 근데 나는 팀에 바라는 게 딱 하나밖에 없어. 나는 진짜 정말 내 모든 뇌를 다 빼고 너의 오더에 올인하거든, 내 플레이는. 그래서 내가 너가 아까 들어가, 왜 들어가지 않았냐 이랬잖아.
어.
근데 우리 오더가 일단 나 지키자 얘기 나왔어가지고 나는 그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
아, 형! 그러면 우리 내일 그렇게 하자. 그 마지막 한타에서 딜구도는 무조건 형이 봐.
명.
형 자신만 해. 그러니까 서포터 연계 필요 없고, 나는 솔직히 그게 형을 좀 살리는 길이라고 보거든.
음,
형이 혼자 판단해가지고 아씨 이거 민우 박았다, 오케이 버려, 약간 이런 식으로 형이 존나 이기적으로.
음.
형 니값 못했거든 지금. 그 막 라인 관리 이런 거는 팀게임하고 형, 형만의 낭만을 펼쳐봐. 그 한타에서.
근데 그렇게 되면 약간 예를 들어서 봐봐.
어.
우리 서폿이 들어, 나를 지키지 않고 들어갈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할 거 아니야, 그러면.
어. 어.
그럼 내가 한타에 참여가 좀 많이 늦을 수도 있어. 진짜 안전하게 스킬 다 빠지고 들어가야 되거든.
아 근데 형 내가 형 내가 금화 원딜이랑 그 버서스라고 팀 해서, 해서 봤거든?
어,
그 새끼 씨, 궁 빠질 때까지 그냥 안 놔.
어.
걔는 그냥 진짜 아예 모습을 안 보여. 어, 나 안 가. 어, 스킬 씨씨 다 빠질 때까지 가. 이러면서 형! 이러면서 와가지고 다 정리하거든? 근데 그게 원딜이래.
아,
한 팀게임에서. 원래 이 팀게임의 꽃은 원래 원딜이거든? 그 형은 형만의 숟가락으로 밥 뜨라고.
오케이.
맞아, 나도 원하는 게 사실 저거야.
<laughs> 갑자기?
도현이가 방금 딱 말했던 말.
<laughs> 아니 근데 난 진짜 이
그러면,
따효니 한타 시작하고 피드백
말을 형한테 하고 싶었어.
오케이.
이거는 솔직히
받고
그렇게 해볼게.
코치님들한테 말해봐야 코치님들이 인게임에서
잘해졌어.
음, 음, 그치.
뛰냐고. 우리끼리 뛰잖아 솔직히. 아무리 코치님 말이 정답이어도 인게임에서는 우리끼리 믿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형이 갑자기 막 자신감 터져가지고 야 이거 막 걸어 이러면은 코치님이 그 전에 걸지 말아라 했어도 우린 걸어야 되는 상황이 나온다 이거지. 그리고 대회 때는 심지어 애들 존나 떨어가지고 막 저렇게 못해.
음, 음,
그때 이제 형만의 생각에 그 세, 세상에서 딜했으면 좋겠어 나는. 내가 이거 이거 쳐줘 쳐줘 해도 어 X가 지금 뭐 스킬 안 빠졌잖아. 약간 이런 마인드로 해야 돼. 나는 솔직히 그래도 기분 안 상하거든.
음, 음, 음.
형이 잡아주기만 하면. 이제 거기서 형이 못 잡고 막 던지고 그러면은 이제 와 프리지 막 이러면서 하겠지.
맞아.
불러서 애기하죠.
도현이 뭔데 도현이한테 욕먹는 걸 걱정해.
어.
도현이 그냥 어? 생각하지 말라고.
어, 난 형이 나랑 동tier라 생각하거든 솔직히. 더 위거나?
아, 뭐, <laughs> 이거 너, 약간 멘탈 잡아주려고 너무 띄워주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형이 초반부터
오케이.
우리 팀 다 죽어있고.
약간 그런 압박 받고 있는 것 같아. 우리 팀의 딜러가 몇 없고 뭐, 뭐 서폰 약하고 top 약하고 그러면 이 한타가 되게 금방 끝난다. 그래서 앞라인 형 좀 치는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때. 좀 계속 한타에서 그냥 딜 그냥 우겨 넣으려고?
음,
안 그래도 돼 형.
어, 맞아.
왜냐? 내가 있잖아. 악어 형이 있잖아. 핵이 맞아주잖아.
근데 나, 나랑 도현이가 포커싱 하는 거 보잖아? 너 옆에 있으면 무조건 지켜줘.
음,
어.
약간 플레이가.
형, 형 솔직히 아까 그 렐 물었을 때 형 물렸잖아 카밀한테.
음,
그때 못 느꼈어?
그치.
씨, 럼블 이 새끼 뭐야? 왜, 왜 이렇게 잘 지켜줘? 약간 이런 거 못 느꼈어?
아, 그러니까 한타 구도를 할 때 악어 형이랑 도현이 쪽이 보는 포커싱에 나도 같이 좀 볼게.
아, 그러, 그거 아니야. 지금 또 결론 잘못됐어.
아, 그러면 몇 초 후에 들어와서 그때 각 보고 천천히 볼게. 스킬 빠진 거 보면서.
형만 봐. 형 나만 봐.
오케이.
형만. 우리 보지 말고 형만 봐. 우리가 뭐 쳐놓고 씨씨기 빠진 거 형이 다 체크하고 어디 가서 몇 명 죽일 수 있고 더 큰 이득 볼 수 있는 플레이를 해 형이.
음. 오케이. 그러니까 상대 말파 같은 거 있으면 궁 빠지기 전까지 안 들어간다는 마인드 그런 느낌.
어, 그냥 오지마 오지마. 안 쓰면은 그때까지 더 압박해주고.
푸린아, 우리 셋은 경쟁이야. 딜 일 등 경쟁.
음. 어, 우리 셋 딜 일 등 경쟁이야.
푸린 너가 한번 딜 일 등 뽑았으면 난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아.
지금 뭐 선푸시 못 잡고 그러면은 그냥 억, 억지로라도 막 오라고 하, 오려고 하지 말고 그냥 야 못 가.
음. 음.
나 씨에스 먹어야 돼. 약간 이렇게 하라 이거지. 그러고 이제 피드백도 싸우면 되잖아 결국에는.
<laughs> 음.
그리고 우리 이미 알고 있잖아. 핵이 저 티어고 미미미누 저 티어고 해봐야 의미 없어.
음.
그냥 <laughs> 오케이 그냥 웃어 넘기면 돼.
음.
뒤지게 못하네 진짜 <laughs>
오케이.
도현님 조언이 현인데 혹시 그런 적이 있으셨나요?
이러면서. 그러고 이제 형이 씨에스 끝까지 삼십 분 사십 분까지 우겨 먹어서 그냥 내가 캐리해야겠다 약간 이런 마인드로 해줬으면 좋겠다 이거지.
음. 아, 오케이. 알았어. 뭔 느낌인지. 그 민우 멘탈 좀 케어해주러 가. 나 이제 괜찮으니까. 나 솔랭 열심히 돌릴게.
괜찮아? 근데 민우 형은 사람이 유쾌하더라고. 우리 민우 형한테도 명상의 세계를 알려줘야 되지 않나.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어.
어, 형 어때?
나? 아, 근데 지금 너네 지금 사 대 오로 게임 해가지고 나 진짜 그냥 처음부터 약간 공황이었어.
아, 형! 아, 형!
아, 근데 너 잘 들, 잘 들어갔어.
아니 진짜로. 근데 그 나 근데 중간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민우
플레이
내가 중-
형! 아, 민우 형!
좋았어.
아, 들어봐봐.
어, 내가 어.
솔직히 말할까? 형 건 거 푸린 형이 씨, 챌린저였으면 그거 궁으로 가가지고
민우님 오늘 공항 왔을
아,
호응해서 게임
때요.
맞아.
터졌어.
챙겨주세요.
아니 그
때요.
그냥 푸린 형이 골딱이 골딱이라서 그 각 못 본 거야.
어,
어, 그거 맞아. 어, 어.
아니 근데 민우 형, 이게 형이 지금 그렇게 받아들일 이유가 없는 게 우리 솔직히 첫날에 내가 뭐라 그랬어?
어, 어.
우리 됐다 그랬지? 아니 민우님!
난 막말로 그냥 솔직히 나 생각해.
네?
됐다고요! 됐다고요! 됐다고 아니 해볼 이유가 없다고! 됐다고!
어, 어, 어.
그때부터 형은 놨어야 돼. 근데 첫날에 스크림 했을 때 우리 완전 개차반이었잖아. 아예 막 라인전도 안 되고 영 대 십 해가지고 게임 터지고 막 그랬잖아.
어.
근데 오늘 마지막 그 스크림 어떻게 됐어?
뭐 그치? 어, 그치?
어.
그때보다는 어.
아니 형이 멘탈 나갈 이유가 없어야 되는
오늘 또 스크림 어.
음.
게 모든 팀이 형 우리 안 돌리는 거 알아? 이미 저기 팀 밸런스가 저렇게 잡혔는데 그 형은 영에서 지금 다른 서포터들이 해왔던 것까지 거의 끌어올린 상태인데 이거는 우리의 잘못이 아니라 형 그냥 이렇게 팀이 짜여진 순간부터 약간 우리는 스크림은 전패다라고 이미 상정돼 있었던 거라서 그냥 멘탈 나갈 이유가 없어.
어, 어, 어.
근데 우리 이제 비빈다. 그럼 그러면 상대팀이 멘탈 나가야 돼. 우리는 그냥 즐기면서 하면 돼 형. 어쩔 수 없어. 이거 존나 운이 안 좋았던 것 뿐이라서. 그리고 형 잘해지는 게 나는 좀 느껴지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뭐 이게 빈말이 아니라 나는 게임 못하면 못한다 하거든.
어, 일단 나도
메랄다 한타가 되게 잘 보는 것 같아, 민우가 확실히. 어.
아, 프리나 진짜. 어쨌든 어, 오늘 전체적으로 좀 사실 좀 회귀한
아니 그러니까 서포 차이 때문에 졌다? No no no. 그냥 전체적인 운영 차이, 교전 미스 이런 거에 터져가지고 형 우리가 막 와 이거 서포 때문에 졌다 막 이렇게 말 한 적 없잖아.
괜히 그 상대 악재들이 거지.
어 그냥 어.
어, 그거야 나도 알지. 어, 그러니까.
걔네는 저티어 살인마들이야. 근데 이거는 트위치 뭐 자나 때만 그러냐?
어, 어, 어.
No no. 아프리카 플랫폼 대전 뭐 다 똑같아. 그냥 롤 저, 저 티어 살인마들이 좀 있어.
아니 이 게임 왜 이거 유명한 거야? <laughs> 이거 진짜 왜 안 망해 이 게임? 할 말 다 해야 돼?
형 이제 롤 걸음마 뗐어. 응애 이게 해가지고 이제 배 뒤집기 시작했는데 재미없다 그러면 어떻게 인생 이미 시작, 이제 시작했는데.
어.
형 아직 중학교도 안 갔고 고등학교도 안 갔고 대학교도 안 가봤는데 재미없대 인생이.
이 정도면 연습 후에 이 부
그래서 난 자한테 끝나고 너한테 정글 배우려고.
아 형 정글은 웬만하면 하면 안 돼 형.
돈 뒤에 프로그램인가요?
그러면 진짜 죽을 수도 있어. 아니 정글이라는 포지션에 발을 들이는 순간 형은 죽어. 내가 봤을 때 진짜 위험해서 하는 말이야.
아, 그래? 어.
롤의 죽음에 결국 마지막에 안식처는 정글이야 형.
어, 일단 자, 차, 걱정 마. 아, 또 오늘 스크림까지는 아니 솔직히 나 그냥 공항이었어.
음.
그냥 아무 들리지 않았어.
첫 판부터? 음.
들리지가 않아 소리가. 어. 그래서 그냥 어.
들리지도 않았는데 와드를 그렇게 잘 박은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그냥 몰라.
그럼 차라리 듣지 말고 게임할래요?
그냥 거의 걸어갔어. 별로.
그건 장난이고 형 오늘 와드를 그냥 무의식적으로 피드백 받은 것들을 딱딱딱딱 박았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 정보로 막 누구 자르고 다 했잖아. 다 했는데 공항 올 필요가 없는 거지.
어.
왜 다 했는데? 칭찬받아 마땅한데?
어.
이거는 내가 코딩이 그 지켜라 하나밖에 안 된 내 잘못이다. 내가 좀 응용력을 쓰지
여러분들은 지금
맞지?
못했다.
저 형
선수겸 감독 겸
음,
슈퍼 플레이 했어야 되는 원딜 포지션인데 아,
김도경 님의 방송을 입니다.
음,
에, 지키는 플레이 했으니까 난 이제 여기 가만히 있어야겠다. 우리 렐이 지켜주겠지? 말이 돼?
음.
실버한테 자기 목숨을 맡긴다는 게?
맞는 말이야.
어.
어.
그러니까 형 걱정할 필요 없어. 형은 존나 잘해주고 있어. 실버, 실버인데 존나 잘해주고 있어. 아니 어떻게 실버한테 단기간에 플레 서포터들과 골드 서포터들의 템포를 따라가라고 하는데. 암튼 민우 형 멘탈 나갈 이유가 없어.
음, 음.
우리 진짜 최악 팀이야 형.
네.
형 최고의 팀이 있으면 최악의 팀이 있는 거야.
그치.
형도 아, 나 알잖아. 수능도 일 등급이 있으면 구 등급이 있기 마련이잖아.
구등급이야 지금 씨발.
우리 거의 공부의 신이야, 옛날 드라마.
그래 형 공부의 신인데 지금 기간이 존나 짧아. 내가 봤을 때 이거 인벤 잘못이야.
와디드의 힐링캠프 이은 블라썸의 힐링캠프 이은 김도현의 힐링캠프.
이거 인벤이 한 달 줬어야 돼 기간을. 다 프로게이머를 만들어놨어야 된다고 우리 팀을. 겨우 열흘 주고 이걸 어떻게 게임을 하라고. 인벤 잘못이에요.
총체적 난국이야 존나. 공 돌리기야. 같다.
그래 형 그냥 같다 하고 넘겨.
어.
게임 못하는 게 죄야? 물론 게임계에서 게임 못하는 건 죄긴 해.
왜 존나 못하지? 아 이게 게임 아니 이 게임.
존나 큰 죄야. 아무튼 형 하던 대로 잘 하고 있어 형 지금.
음.
아 진짜 형 이 저티어 살인마들 말 듣고 상처받지 마.
아, 내 성격이 좀 그렇다. 참 진짜. 어, 아무튼.
형 혹시 울어 지금?
그래.
안 울지?
아니야. 왜 울어?
울 거면 울 거면은 그 캠 좀 켜줘.
이거 어떻게 또 울어, 씨발. 뭐. 좀 오바야.
디코 디코
이거 말도 안 돼요.
이 새끼 힐해주다가
씨발.
디코로 디코로 캠 좀 켜줘 형.
때리고 힐해주다가 때리고.
울 거면. 아니 민우 형도 알았겠냐고. 그냥 졸라 룰루랄라 으 롤 대회다 재밌겠다 하고 나왔는데 씨, 무슨 저티어 살인마들이 칼로 푹 찌르고 있으니까 어 여기 뭐야 씨발 이러고 있는데.
그래 민우야, 일주일만 더 욕먹으면 되겠다. 덤벼 새끼야.
아, 이게 존나 대회에 대한 이 면밀한 검토가 존나 부족했어, 이게. 아, 어, 난 진짜 너 팬이었거든. 어, 진짜로.
형 우리 일 승만 하면 돼. 안 해도 돼. 그냥 재밌게 하면 돼 대회.
어, 아, 진짜 너 그 마음인 거 맞아? 미끄러지는데.
아 나 형 말했잖아. 나는 나는 일 일차 나는 우리 팀 짜여진 순간에 이미 나는 모든 미래를 다 보고 왔어, 타임스톤으로.
어, 너 게임 미끄러져. 어, 어,
이미, 이미 이런 상황이 일어날 걸 알았고 누가 누가 울지도 알고 있었어.
어, 그게 돼? 아, 그럼 예상을 했구나. 이 뒷부분은.
예상했지. 어, 예상했지.
어, 아, 그래?
어, 알고 있었으면 말려주지.
아, 이제.
뭘? 아, 경매 때?
어어.
뉴크라, 네가 이미 그 사백 포를 나한테 쓴 순간부터 이 미래는 이미 정해져 있었어. 어떠한 돌파구도 없었어.
아, 그래?
근데 우리 단 한 가지의 미래, 지금 그걸로 가면 되는 거야.
아, <laughs> 어. 그게 뭔데? 일 승?
그냥 최선을 다하는 거지.
아, 당연하지, 그거는.
어, 대회를, 대회를 즐기면 되는 거야.
최선 다하는 거는.
대회를 즐기면.
아, 아무튼 오늘은 어 진짜 이게 너무 내가 어,
근데 딱 나갈 타이밍이긴 했어, 지금 멘탈이. 내일 웃으면서 최선을 다해서 연습하자, 재밌게.
아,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어.
고맙다. 좀 이따 봐.
내일 보자요.
오케이.
빠빠이.
응.
내일 봐, 다들.
응.
아, 고생하셨어요.
네.
음.
완치.
그럼 이 팀 결말은 그거냐? 재밌었음 됐어.
근데 물론 나는 지금 그런 영화를 지금 네 번째 찍고 있긴 해요. 나도 스릴러 좀 해보고 싶어.
But it's too late now.
갑자기
왼손에는 백만 원 오른손에는 천만 원 왼손에는 백만 원 오른손에는
아무튼 맥주 한 병에 사람이
어, 일 대일 뜨실?
뭐 미드 할 줄 아는 거 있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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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거나 다 해줄게. 어,
아 씨발. 야, 들어와. 방파. 진짜 뒤졌다 이거. 평타 싸게 새끼. 야, 평타 싸게.
어, 백정, 예, 백정씨.
네가 스킬 쓸 줄은 아냐? 아, 일단 시작 눌러봐. 뭐 할 줄 아는 거 있어요, 미드?
너무 잘하는 거에. 아, 오케이, 고고.
아, 오케이.
털어드림. 응아! 긴장하셨나?
야, 네가 협곡에서나 그마지 임마. 아, 진짜 총만 쐈으면은 또 그냥 숨도 못 쉬고 그냥 근육 다 부술 수 있었는데.
아.
핸디캡이다. 내가 못하는 게임으로 온 거니까.
<laughs> 다음 판 오버워치고?
아, 너 병 느꼈잖아.
나도 그래도 오버워치 그만돼. 조금 그래도 발가락 정도는 할지 않을까?
정크 원챔이 그 말하고 하는 거는 진짜 그냥 너.
아니, 내 트레이서 못 보셨나?
근데 넌 롤에서도 드분 원챔이잖아.
어허허허, 때 아펠리오스, 어?
오호호호 호 호 호 쉣.
슉샥샥샥. 어?
뭐 배웠냐 일렙?
아직 안 배웠는데?
진짜 쫄, 쫄보같이 하네. 나 개찐따같이 하네.
응야!
개찐따같이 하네. 음, 졌죠 이미? 숨 못 쉬죠? 어?
응, 안 맞죠?
<clears throat> 맞출 생각 없었죠? 어? 숨이 턱, 숨이 턱, 숨이 턱. 씨에스 못 먹죠. 어, 뭐, 뭐.
넌 끝났어.
턱받이 해라. 스킬 샷 경이롭다 진짜.
응야!
뭐 마순팔이냐? 어?
음. 이제 포션 하나 빨았어요. 님 포션 하나 이미 빨았죠?
아이고, 손이 부들부들 떨리시나?
때가 왔군.
음, 전혀. 아니 뼈방패가 씨발. 재생의 바람을 들었어요. 룬 실수. 길각임 봐줌.
진짜 못한다. <laughs> 아!
금방 끝내주지.
이러다 지면 레전드 최초 자나테 끌날 때까지
아!
어, 실수요?
사골각이.
와! 아, 졌잖아.
<laughs>
저만 썼냐?
좀 안 썼어?
아, 이거 맞췄으면 킬인데 씨발.
그러다 다친다.
뭐야 이거?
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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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더블유가 없어! 만화가 없어.
플래시 빠졌죠?
아, 까비.
집 갔다 오면 되죠?
아, 응애! 만화가 없어! 아!
차가운 관찰과 목표물.
아, 안 가?
맞아?
응? 아, 이걸 들어온다고? 진짜? 아, 얘 그만 어떻게 찍었어? 그냥 원딜만 하다 보니까 라인전에 대한 기본 개념이 없네. 아, 그냥 나가, 꺼져. I'm king.